요즘 은행 이자 너무 낮다고 느끼신 적 있으실 겁니다. 돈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오르고 생활비는 빠듯해지니 이자라도 제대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5천만 원을 1년 예금으로 맡겼는데 이자가 120만 원 남짓, 한 달로 따지면 10만 원 조금 넘는 돈입니다. 그마저도 세금 떼고 나면 더 줄어들죠. 작년 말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70대 어르신 한 분이 대형 은행에 5천만 원을 예치했는데 1년 뒤 통장에 찍힌 이자를 보고 실망하셨다고 해요. 이걸 받자고 내 돈을 1년이나 묶어뒀나 싶으셨던 거죠. 그런데 같은 시기에 다른 어르신은 똑같이 5천만 원을 맡기고 이자를 240만 원 가까이 받았습니다. 무려 2배 차이입니다. 무슨 차이였을까요? 위험한 투자? 주식? 아닙니다. 정식 금융기관에서 운영하는 그 상품이었을 뿐이에요. 단지 아는 사람은 이미 활용했고 모르는 사람만 여전히 은행만 믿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시니어 투자자들이 왜 이 상품으로 하나둘씩 이동하고 있는지 영상에서 그 이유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내 자산을 어디에 어떻게 맡겨야 할지 갈수록 중요한 시대입니다. 오늘 영상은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은행보다 이자가 훨씬 높다는 그 상품, 바로 발행어음입니다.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사실 이름은 생소해도 구조는 꽤 간단합니다. 발행어음이란 증권사가 당신에게 돈을 빌리고 일정한 이자를 주겠다고 약속하는 상품입니다. 우리는 일정 금액을 일정 기간 동안 증권사에 맡기고 그에 대한 보상으로 이자를 받는 거죠. 이 구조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은행의 정기예금과 거의 비슷합니다. 은행도 우리가 맡긴 돈을 기업이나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고 그 수익 중 일부를 이자라는 형태로 우리에게 돌려줍니다. 발행어음은 이 역할을 은행 대신 증권사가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운용 방식은 비슷하지만 조건은 다르다는 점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은행 예금은 예금자 보호가 됩니다. 즉, 은행이 망하더라도 5천만 원까지는 나라에서 보장해주는 구조죠. 하지만 발행어음은 예금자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 증권사가 파산하면 원금을 잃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이 말만 들으면 불안하실 수 있는데 잠시 후 이 부분을 자세히 짚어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요. 둘째, 발행어음은 예금보다 금리가 훨씬 높습니다. 지금 시중은행 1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가 평균 2%대입니다.
그런데 발행어음은 4%가 넘는 경우도 흔합니다. 같은 돈을 같은 기간 맡겼는데 이자가 거의 2배 차이가 나는 거죠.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5천만 원을 1년 동안 맡긴다고 가정했을 때 은행 예금은 약 120만 원 정도의 이자를 받지만 발행어음은 200만 원 이상, 많게는 240만 원 가까이도 받을 수 있습니다. 같은 돈을 맡기는데 받는 결과가 이렇게 다르면 한 번쯤은 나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나 되짚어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요즘 조금이라도 이자 수익을 높이고 싶은 시니어 분들 사이에서 발행어음이 조용히 입소문을 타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예금자 보호가 안 된다는 건 좀 불안한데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상품을 운영하는 증권사들이 어떤 곳인지, 안전성은 어떻게 확보되는지, 그리고 어떤 점을 체크해야 하는지 이제 곧 하나씩 설명드릴 겁니다. 이 부분은 실제로 가입을 할지 말지 결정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까 중간에 끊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정리하자면 발행어음은 예금처럼 간단하지만 이자 수익이 더 크고 대신 예금자 보호는 적용되지 않는 상품입니다. 결국 은행에 맡기느냐, 증권사에 맡기느냐, 이 선택 하나로 내 통장에 들어오는 이자가 2배 가까이 차이 날 수 있다는 점, 이게 이 상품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소한 상품에 왜 요즘 시니어 투자자들이 하나둘씩 관심을 갖게 된 걸까요? 단순히 금리가 높아서일까요? 사실 그 이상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이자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현재 은행 정기예금 금리는 평균적으로 연 2.5% 안팎입니다. 5천만 원을 1년간 넣었을 때 받을 수 있는 이자는 약 125만 원 정도죠. 하지만 발행어음은 4.2%에서 많게는 4.8%까지 금리가 형성돼 있습니다. 같은 금액을 넣었을 경우 이자가 230만 원 이상으로 거의 2배 가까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사실 요즘처럼 고정 수입이 줄어든 상황에서는 이자 수익도 소득의 한 부분으로 봐야 하잖아요. 그런 점에서 이 상품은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짧은 기간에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라고 하면 몇 년씩 자금이 묶이거나 중간에 해지하면 손해보는 걸 떠올리시잖아요. 그런데 발행어음은 대부분 6개월에서 1년 미만의 단기 상품입니다. 1년 안에 만기가 돌아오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자금이 필요해지는 상황에도 상대적으로 덜 부담스럽습니다. 게다가 자동이체, 체크카드 사용, 월 입출금 조건 같은 복잡한 부가 조건도 없습니다. 그냥 계좌 개설하고 상품 선택하면 끝. 간단한 구조 덕분에 스마트폰만 사용할 줄 아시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가입하려면 금융 지식이 필요하지 않나요? 하고 물으시는데 이 영상 끝에 실제 가입 절차와 주의할 점도 정리해드릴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판매된다는 점입니다. 발행어음은 아무 증권사에서나 판매할 수 없습니다. 자기자본 4조 원 이상 되는 대형 증권사만 취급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투자증권, NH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KB증권 같은 우리가 뉴스에서 자주 듣는 신뢰도 높은 회사들만이 이 상품을 운용할 수 있는 자격을 갖고 있어요. 즉, 금융 지식이 많지 않아도 기본적인 신뢰도를 갖춘 회사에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조건으로 이자를 받을 수 있다는 점, 그게 바로 시니어 분들이 이 상품에 주목하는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어떻게 가입하고 뭘 조심해야 할까? 궁금해지셨을 텐데요. 이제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그리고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 체크 포인트까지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지금부터는 이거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 거지? 궁금하셨던 분들을 위한 실행 가이드입니다. 앞에서 발행어음의 개념과 장점을 들으셨다면 이제부터의 설명이 가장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핵심 구간입니다. 우선 가입 절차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 상품은 일반 은행 예금처럼 창구에 방문해서 가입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증권사 전용 계좌가 있어야 하며 그 계좌를 통해 MTS나 HTS, 즉 모바일 또는 PC 거래 프로그램을 이용해 신청하셔야 합니다. 요즘은 계좌 개설도 어렵지 않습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비대면으로 5분 이내에 계좌를 만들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신분증 촬영과 간단한 본인 인증만 거치면 됩니다. 계좌를 만들고 나면 한국투자증권, NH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KB증권 등 대형 증권사 앱에서 발행어음이라고 검색만 하면 현재 판매 중인 상품 목록과 금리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상품이 보이면 금리와 만기를 비교하고 원하는 금액과 기간을 입력하면 가입 완료입니다. 은행 정기예금 신청하는 방식과 매우 비슷하죠. 여기서 한 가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나옵니다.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할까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발행어음은 가입할 때의 금리가 그대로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처럼 금리가 정체되거나 하향 가능성이 있는 시기라면 오히려 지금이 가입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달 동안 발행어음 금리는 점점 낮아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발 늦으면 같은 상품이라도 이자 수익이 줄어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시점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발행어음은 예금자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은행 예금은 예금보험공사가 5천만 원까지 원금을 보장해주는 시스템이 있지만 발행어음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즉, 증권사가 파산하게 될 경우 원금 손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위험한 걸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발행어음을 취급할 수 있는 증권사는 자기 자본이 4조 원 이상이고 금융당국이 정한 요건을 충족한 대형사에 한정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NH투자증권, KB증권 등 국내 대표 증권사들이 이 상품을 취급하고 있고 현재까지 원금 손실 사례는 거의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기본적으로 확인해 두셔야 할 세 가지 핵심 체크포인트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어느 증권사가 발행했는지 확인하세요. 같은 발행어음이라도 발행 주체가 다르면 신용등급, 안정성, 약속 이행 능력에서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둘째, 금리가 몇 퍼센트인지를 정확히 살펴야 합니다. 표시된 금리는 세전 기준일 수 있으니 세후 수익률까지 고려해 비교하셔야 손해보지 않습니다. 셋째, 만기일이 언제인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단기 상품이지만 3개월부터 1년까지 다양하기 때문에 자금이 묶이는 기간을 정확히 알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꼼꼼히 체크하신다면 불필요한 리스크는 줄이고 예금보다 높은 수익률을 현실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영상 끝부분에서 이 내용을 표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못 따라가겠다 하셨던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잠시 후 마무리 정리와 함께 이 상품을 선택할 때 도움이 되는 실전 팁과 시청자 참여 안내도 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발행어음이라는 상품에 대해 개념부터 장점, 가입 방법, 주의할 점까지 차근차근 알아봤습니다. 이쯤에서 핵심만 다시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첫째, 발행어음은 증권사가 운영하는 고금리 단기 상품입니다. 은행 예금처럼 일정 기간 돈을 맡기면 이자를 주지만 금리는 더 높고 조건은 오히려 더 단순합니다. 둘째, 예금자 보호는 되지 않지만 발행 자격을 가진 증권사는 자기 자본이 4조 원 이상인 대형사로 제한돼 있어 시장 내에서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상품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셋째, 가입은 어렵지 않습니다. 증권사 계좌만 있으면 앱에서 바로 신청 가능하고 대부분 1년 이내 단기 상품이기 때문에 자금이 오래 묶이는 부담도 덜하죠. 이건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정보입니다.
특히 난 예금만 해도 충분하다 하셨던 분들도 오늘 영상 보시고 생각이 달라지셨을 수 있어요. 사실 증권사에서도 발행어음에 대해 크게 광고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만큼 아는 사람만 조용히 활용하고 있는 셈이죠. 혹시 여기까지 영상 보셨다면 댓글에 도움됐어요 한 줄만 남겨주시면 저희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발행어음에 투자해보신 분들은 어느 증권사에서 하셨는지 혹은 고민 중인 분들은 어떤 점이 망설여지는지도 함께 나눠주세요. 이런 정보는 함께 알아가야 더 의미 있고 더 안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시니어 눈높이에 꼭 맞는 금융 정보 정확하고 쉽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